예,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출신 국회의원 김미희입니다. 제가 작년 국정감사 시정 요구 사항에서 지적한 점에 대한 점검을 하겠습니다. 보육진흥원장님, <clears throat> 작년에 2012년도 드림스타트 효과성 및 만족도 조사 결과 사회성, 양육자의 양육 스트레스, 가족 기능 항목에서 만족도가 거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증진을 위해서 개선 연구 계획을 수립할 것이라고 요구했는데 여기 답을 보니까 가족의 맞춤형 통합 서비스 지원에 대한 실무자 교육, 사례관리 모니터링, 현장 컨설팅 실시라고만 간단하게 답해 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예, 저희가 14명으로 이제 200, 지금 34개로 확대될 예정인데 전체 그 드림스타트 센터, 전국의 센터들을 통괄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어린이집 드림스타트의 질이 올라가도록 평가라든가 교육적으로 역점을 두어 추진을 했고요. 그래서 그 만족도 효과성 부분이 큰 차이로 괄목하게 안 나오는 거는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조금씩은 그래도 예, 비참해질 거죠.
그럼 2013년도에 이러한 조사를, 만족도 조사를 또 했습니까?
예. 해마다 합니다.
작년에는 어땠습니까?
만족도 효과성.
별로 나아지진 않았습니까?
예, 아직 올해 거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만 늘 그 정도로 왔습니다.
네. 아까 이목희 의원님께서도 간단하게 지적하셨습니다만, 지금 드림스타트 사업 효과성 연구 결과 보고서를 보니까요. 드림스타트 서비스 기간의 차이에 따라서 주요 지표들에서 큰 차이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서비스 제공이 중요한 변화의 요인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지금 이 사업단 인력을 분석해보니 그러니까 58%가 지금 기간제 근로자로 되어 있고요. 근무 인력 중에 2년 이상 근무한 사람이 40% 뿐이었습니다. 아이들과 부모를 직접 만나서 관계를 쌓고 사례를 관리할 분들의 업무 지속성이 낮아서 걱정이 되었는데요.
예, 예.
이분들을 계속 근무할 수 있는 그러한 무기계약직이나 정규직으로 그렇게 전환할 계획이 어떻습니까?
의원님 지적하신 부분을 이 드림스타트 사업 질 제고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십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다만 이제 지자체에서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하는 게 각 그 정원의 부담도 있고 예산 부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여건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 지침에다가 무기계약직 전환을 안내를 하고 있고요. 또 게다가 각 센터 평가에 무기계약직 전환을 지표로 하나 넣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독려하는 지금 모양을 취하고 있는데 그 이상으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또 그 전 단계로 무기계약직화는 정부의 방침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적극적으로
예.
지금 보육진흥원장께서는 자신의 부서의 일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 대해서 보건복지부 장관 그리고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이것을 알려야 될 것 같고요. 그러한 정부 방침이 실제 현장에서 집행되기 위해서는 실제 예산 배분이 되어야 되는데 국비에서 더 많은 부분을 부담하던가 해서 이런 부분이 빨리 되도록 독촉을 해야 합니다.
계속 관심 가지고, 예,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실제 집행하는 기관은 지자체지만 보육진흥원이 이것을 총괄하는 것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아이들의 삶을 나아지게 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야 됩니다.
네.
현재보다 종사자들을 더 확충해야 되고요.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그런 교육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다음은 장애인개발원장께 질의하겠습니다. 원장께서 올해 3월에 작년도에 경영실적 보고서를 제출하셨는데요.
예.
거기에 보니까 2014년 여기 4대 경영 목표 달성을 위한 중장기 재무 예산 및 인력 운영 이래가지고 2014년 예산으로 625억 9,200만 원이라고 나와 있고 인력은 130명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미 올해 3월에 이 보고서를 쓸 때는 올해 예산이 이미 확정된 뒤고 올해 예산은 587억 원이었고 인력은 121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3개월 전에 이미 확정된 것을 이 3개월 뒤에 쓴 보고서에는 반영이 안 된 거네요. 왜 이렇게 됐죠?
이게,
경영실적 보고서를 뭐 3달 전에 쓴 것을 3달 뒤에 제출한 건가요?
네. 아, 이게 과거에 만들어진 겁니다. 2013년, 2012년인가 13년에 만들어졌.
아니요, 이게 2013년도 경영실적에 대한 보고서인데요. 이게 나오려면 2013년도 게 다 끝나고 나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연말이 지나야 분석이 되고 그러면 아무리 빨라도 2월에 나오는 거고 이거는 3월 달에 제출된 겁니다. 그러니까 새해 예산이 확정된 뒤에 쓴 보고서기 때문에 당연히 계산을 할 때 반영을 하셔야 되는데
이건 확인 한번 해봐야, 예. 네. 네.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보고서가 좀 정확하지 않은 그러한 거였고요. 이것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5년을 담은 건데 그 5년간의 계획 중에 2013년 것은 뭐 있었으니까 그대로 하면 되는데 2014년부터는 실제에 맞게 계획을 써야 되는데 계획 자체가 잘못된 통계에 의한 그런 계획이라는 겁니다.
예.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어쨌든 이 계획을 보면 실제 목표와 가능한 사업에 대한 현실적인 그러한 계획이 된 게 아니라 뭐 좀 과장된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걸 좀 문제를 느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존경하는 김명연 의원님 질의하여 주십시오.